여기 코너 조심.
와, 길 왜 이렇게 좋아?
괜히 느랏재가 아니지.
오, 어, 아스팔트가 아주 잘 깔려있네.
여기는 그거 조심하래. 오토바이 잔해.
어?
오토바이 자네, 자네, 사고 자네.
아.
플라스틱 같은 거.
재밌어? 재밌어?
아우, 눈부셔서 앞, 앞에 잘 안 보인다.
클리어예요?
아니? 스모크인데도 눈부시네. 아, 아, 이거 조심하래.
야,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어,
Yes, 확인!
아, 이제 인사가 아니었구나.
어,
아, 저거 피하라는 거였나?
어, 슬로우
어.
어, 대박.
슬로우였어.
아, 아, 나 인사했네. 겁나 반갑게.
어, 나도, 어, 나도 인사했는데.
아, 저 사람 멋있네.
저 사람도 일찍 올라갔다 하네.
이 동네 사람인가?
자전거.
어우, 불안불안하다, 아저씨가.
와, 여기 완전 그 깊어.
헤, 헤어핀, 헤어핀.
아, 차선 넘었어.
아, 이거 진짜 좋다.
장난 아니지. 두 차선이라 좋은 것 같아, 두 차선.
예. 그것도 그렇고, 이게, 이게 되게, 어, 길어, 길어.
어.
좋아, 좋아. 아니, 무섭지, 무섭지 않아.
아, 여기 도로 합류 지점.
아, 터널도 있어?
늙어서 그런가 봐.
<laughs> 아, 손가락 끝은 싫어요.
늙으면 더 손 안 시리죠, 형. 신경이 둔해지는데.
<laughs> 여기 코너 조심.
예.
아, 갑자기 코가 간지러워. 큰일 났다.
혓바닥으로 긁어요.
어,
아, 형 여기 위험하구나.
어, 여기.
칼국수.
어, 아, 나 유난히 더 그러는 것 같아.
아, 근데 여기 진짜 연습하기 너무 좋다.
어, 재밌지 않냐?
아, 그래도 육십 킬로미터 돈데, 어, 코너에서 옛날엔 삼십 킬로미터도 무서워서 못 돌았는데, 아유, 물 있다, 물.
어, 조심.
감속, 감속.
야, 너네는 저기 뭐야? 그 칼국수에서 안 미끄럽니?
미끄럽지 않은데요?
그걸 모르는 건지 모르겠어요.
나는 차대가 이렇게 휘어, 이렇게.
뭐, 아, 그건 아니에요. 아, 안 그래요. 아, 타이어 때문에.
아, 그래도
타이어 때문에 그런 거예요, 타이어.
겨울에는 진짜 위험하겠다, 여기.
어, 타이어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응.
아유, 나무, 나무까지 조심.
Yes!
나뭇가지가 어딨냐?
어딨어?
<laughs>
옆에, 옆에, 옆에. 산에서 꺾여 내려온 거.
아, 야, 길다.
어, 길어.
야, 여기 한 다섯 번 타면 그냥 코너 마스터겠는데?
여기로 가면 이제 홍천으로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아,
아, 이거는 맞아. Knee grip을 해야 되는데 팔에 힘을 너무 주고 있었네. 맞아, knee grip. Knee grip하고, 시선 처리하고.
뭐야, 오토바이 한 대 더 있는데 뒤에?
어, 진짜요? 아, 이거 또 초보티 날겠네. 아,
아, 먼저, 먼저 보내.
<laughs>
부담스럽네, 이거. 아, 뭘, 몰라요.
뭐야, 알차? 네이키드 아니면 알차겠지. 우, 여기 깊다.
어,
새끼들이 막 날라드네, 막.
이게 무슨 문제지?
소똥.
아, 아, 순간 내 입냄새인 줄 알았네.
<laughs>
그때 저 여기서 사진 찍은 거예요, 여기.
아, 여기.
노인회관.
어, 너무 있어요?
어, 어, 여기 방지턱 조심.
조심, 조심.
아유.
야, 저 사람 일행 됐는데, 일행.
그래요? 어떻게, 먼저 보낼까요?
그럴까?
예. 아니, 우리 때문에 못 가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측으로 좀 붙어줘요.
어.
<laughs>
정훈이 형 비켜줘요!
비쳐.
어디까지 가야 돼? 어디까지 가야 돼요, 형?
여기가 이제 느랏재 끝이야. 이제 다시 올라가야 돼. Uphill 가야지.
어.
확실히 uphill이 재밌어, uphill.
아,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
어.
어, 올라갈 때는 그 코스가 어느 정도 보이는 것 같은데, 내려갈 때는 미리 파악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
어. 어. 그리고 막 체중도 막 앞으로 막 쏠려버리니까.
어.
오늘 은수 오토바이가 소리가 작, 작은 것 같은데?
제거 어느 정도 땡겨야 나잖아요, 소리.
아, 맞아. 아, 아, 아.
아, 간다.
어. 야, 모자 떨어졌다, 모자 떨어졌다.
내가,
어, 어서.
어우, 씨.
야, 지금, 야, 휘청했다. <laughs> 어.
아, 방지턱을 아예 못 봤어.
물, 물, 물.
Counter steering. Counter steering.
그게 뭐야?
반대로 꺾었다가 들어가는 거?
어. 네, 반대로 핸들을 살짝 반대 방향으로 튕기면 오토바이가 확 누워.
형, 어깨 뺐어, 어깨.
어?
어깨 안 뺐어?
무슨 말이야?
어깨 빠진, 빠진 거 아니야, 너 어깨?
어깨 뺐는데, 나.
아, 코너라 못 봤어. 기다려봐. 바짝 붙어볼게.
<laughs>
야, 은수가 너무 빨라.
아, 아, 천천히 가.
어, 조금만 천천히 가봐. 붙어, 붙고 찍을게. 오케이. 이제 어깨 빼봐. <laughs>
이렇게?
내가 뭐 가르쳐줄 저기 입장이 아니라. <laughs>
<laughs> 어, 여기 위험했다.
조심해요.
아, 나 했다는 건가?
아니, 내가 뚫고 나갈 뻔했어.
아, 여기서는 이제 대화하지 말고 집중해서 하죠, 우리.
오케이.
아, 장난치면 안 될 것 같아. 아, 재밌다.
은수가 잘 타네.
헤어핀, 헤어핀!
뭐가 뭐?
헤어핀!
아.
<laughs> 어, 차, 차, 차! 제 뒤에 계세요?
어. 야, 근데 네가 빨라. 내 속도보다. 그래서 자꾸 사라졌다 나타났다 그래. <laughs>
<laughs>
물, 물 조심.
물, 물, 물. 아, 근데 진짜 여기, 어, 너무 좋다.
장난 아니지.
네.
아우, 은수 잘 타나?
괜찮아요?
어.
자세 괜찮아요?
어, 좋아. 야, 근데 머리가 왜 반대로 가?
아, 그냥 머리를 그쪽으로 못 가겠어요. 넘어질 것 같아.
<laughs> 그것만 하면은 멋있어. 머리가 가면 같이 가면 멋있어. 어, 좋아.
이렇게?
어, 좋아. 좋아.
아, 이렇게? 아.
어, 시선 소리도 좋았어.
아. 아, 이제 알겠어. 형이 무슨 말 하는지. 어깨 빼라는 게. 아, 형 머리를 빼라 그래야죠.
그, 저기 뭐야. 야, 내가 전문가가 아니지 않냐. <laughs> 나 유튜브, 유튜브.
<laughs>
<laughs> 아, 내려가다 보면 보여. 그냥. 워낙 넓, 넓은 데라.
알겠습니다. 차가 있네. 차가 있어. 아, 동그라미 간다, 동그라미. 어, 예, 인정.
어. 아.
어, 예.
<laughs> 어.
어, 예. 어, 예. 어, 어, 엑스 식스요?
야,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엑스 식스, 아, 뒤를 가는.
<laughs> 다 같은 디엔에이야. <laughs>
그러네. 아, 재밌겠다. 차로, 차로도 재밌겠다. 저 아저씨는 신났네, 저거.
그러니까 혼자 신났는데.
배달 아니야, 배달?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뭐지? 아, 뭐, 수신호인가?
그런가? 아직 우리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 <laughs>
저 뭐 탈출 추도식이었는데?
도와달라는 거 아니야? 브레이크, 브레이크 망가졌다고. 개새끼들아 따먹하지 말고 도와달라고.
어.
브레이크 망가졌는데 따먹으라고 있어.
아, 근데 여기,
아까, 아까 그거 알려주던 그 아저씨 아니야? 세워놓고 가는 거 아니야, 저 아저씨가?
아, 그런가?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그럴 수도 있-
아, 근데 여기 따라,
아까 그 아저씨 같은데? 우리 알려줬던?
어.
아닌가?
따라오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네.
어우, 오토바이 많네.
아, 이제,
어, 쉬자.
여기가 원래 이렇게 멈춰서 쉬는 데인가 봐요.
어,
아, 재밌다. 너무 재밌다. 야.
끝내줘.
너 이제 가야 돼.
아, 그래요? 가야 돼요?
어, 여덟 시야. 아, 여덟 시 이십 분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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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